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쀠입니다. 오늘 가져와본 컨텐츠는 설날 특집 유튜버가 추천해준 키트로 승리하기 몰아보기인데요. 사실 몰아보기 올릴 게 없어서 올렸다는 거 다들 새해복 많이 받으시고 현재 삼만 명 달성 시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지금 이게 맞는 거예요? 아니 요즘 구독자가 점점 떨어지고 있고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구독을 점점 안 누르기 시작하는데 지금 보고 있는 당신! 너 말이야 너 당장 구독 누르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벤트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만약 삼만 명을 달성하게 된다면은 키트 이십 개를 뿌리는 이벤트 대신 육천오백 로벅스를 뿌리고 플러스 공포게임 켠왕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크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튜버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무슨 키트를 쓸지 정해달라고 한번 해볼 겁니다. 저는 저랑 친한 유튜버들 믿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laughs> 마르코가 나왔죠? 일단 첫판 마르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상점은, 와, 이 홍판도 괜찮은데? 어? 나 바본가? 아, 계시네. 그래가지고 석궁을 사야 되기 때문에 자, 또 에메랄드를 모아야죠. 마르코 좀 많이 챙겨준다? 너 좀 괜찮은 캐릭터인데? 뭐하세요? 요거 하나쯤은 괜찮지 않나? 얼마 주냐? 이 에메랄드. 별 차이 없는데요? 이 침대 아직 안 깨졌다. 야, 버그 걸렸어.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뭐야, 풀렸네?
오케이. 자, 유지를 뽑아주셨으니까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아, 뭐야, 내 침대 캐고 있는데? 아, 이러면 이것도 알아본다고? 하! 이놈의 인기를 알. 애매 먹었나 보네. 어. 야, 너 왜 죽어? <laughs> 진짜 죽은 거야?
뭐였지?
악마다, 이 미친 사람. 악마야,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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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바로 그냥 없으니까 들어오기 전에 러시 가버려서. 안 들어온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오케이. 오케이, 아무도 안 왔어. 저거 올것 같지만. 오케이, 네 개 먹고 째! 째는 거야. 잭 오일 한 번이라도 쓰라고 하셨거든요? 왜? 이 쓰레기를 왜 쓰지? 리뷰 때 말고 안 써봤다고, 이 똥키트. 내놔. 아, 아. 양아치 뭐네. 아, 오케이. 한 번 썼다, 끝? 안 써도 되겠지, 이제? 야, 심지어 데미지 받지도 않아. 하이요, hi. 응, 가져와봐. 난 더 내려가야지. 다 필요 없고 이제 네가 죽으면 된다. 다 필요 없어. 진짜 얼굴도 개못생. 아, 절대 안 깨지지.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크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했었던 컨텐츠를 좀 들고 왔는데 그 컨텐츠가 이제 유튜버들한테 직접 물어봐가지고 키트 추천을 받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 조회수가 좀 잘 나왔어가지고 이번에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추천 받으러 가시죠. 자, 일단 첫 번째 키트 추천으로는 이제 해적이 나왔거든요. 아, 나 해적을 가지고 있었나? 가지고 있네? 아, 나 해적 못 쓰는데. 자, 이렇게 첫 번째 판 시작을 했고, 아, 근데 나 이거 <laughs> 나 해적 개못 쓰는데 어떡하지 이거? 진짜 이거 밑밥일 수도 있는데 사실대로 말하면 해적을 개못 쓰거든요? 나 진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 오케이, 잘 가시고요. 아, 나 이거 해적 이거 쓰다가 <laughs> 떨어질 것 같은데. 딱 보면서 이거 체스터님이 딱 쓰는 거를 쇼츠에서 봤거든요? 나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진짜로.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케이, 잘 가시고 일단 다 먹고 빠르게 도망가주도록 하겠습니다. 하필 또 내가 제일 못 쓰는 걸 추천을 좀 해주셔가지고. 친구야, 나 니 집 갈 수도 있어? 오케이. 일단 참고로 대포는 좀 많이 못 쓸 것 같습니다. 나 진짜 체스터님이 이거 대포 쓰실 때마다 쇼츠에 딱 뜨면은 어떻게 대포 컨트롤이 저렇게 유연할 수가 있지? 괜히 장인이 아닌가 보다. 딱 이 생각 들었거든요. 자, 이때 와! 자, 그리고 오! <laughs> 야, 재밌는데? 아! 아, 나 이거 쓸 때마다 진짜 무서워. 겁나 무서워. 아이. 아! 일로 오거라. 오케이, 잘 가시고. 내가 뒤질 뻔했는데?
응, 내 거야. 오케이, 잘 가시고. <laughs> 아, 재밌는데? 오늘 처음 써봤는데 재밌는데? <laughs> 아, 아이, 겁나 어려워. 이거 내가 쓸 수 있는 키트가 맞나 싶기도? 또 해적의 장점, 빠르게 도망갈 수가 있음. 대신 숙련자만 가능. 난 숙련자임. 아니, 이건 억까. 오, 야, 이거 어떻게 살았노? 어, 약간 감을 알았어, 이제. 그러니까 빠르게 끝내야겠다. 더 쓰기 싫거든요? 친구야, 침대 좀 뺏어갈게. 뭐야, 이거. <laughs> 오케이, 지지. 자, 이렇게 다음 판 시작을 했고, 아, 이번에 추천받은 키트, 고객님께서 이렇게 또 협나를, 아, 근데 협나 자체가 좀 많이 역겹긴 하거든요? 그래서 고객님 영상 딱 보면은 그중에 협나라는 영상이 있거든요? 딱 보시면 그런 영상이 있는데, 거기서 또 이제 협나가 탄생을. <laughs> 아, 근데 진짜 한나 많이 역겹긴 해요. 음, 친구야, 들어가. 어, 친구야, 들어가. 음, 잘 가시고. 오케이, 잘 가시고요. 예전에도 리뷰를 한번 해봤었는데 역겨움이 진짜 상상 그 이상이었지. 뭐야, 핵이야? 오케이, 잘 가시고요. 아, 순간적으로 이거 스킬을 못 썼어. 한나 유저 특 에프크를 광크람. 예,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던데? 무조건 처형시킬 때 처형 소리 두 번 나. 예, 안녕하세요. 그 죽이러 왔거든요? 키트가 그 이블린? 스킬 못 쓰게 해드릴게요. 아, 핵이구나. 오케이, 잘 가시고. <laughs> 아, 한나 이 맛에 쓰지. 핵 잡는 맛에 쓴다? 일로 오고. 친구야, 일로 와볼래? 오케이, 잘 가시고. <laughs> 아이고.
어이구, 소용 없을 텐데, 이거. 오케이, 잘 가시고요. 아니요. 죽을 거 뻔히 알면서 왜, 왜 그러니, 이거. 오케이, 잘 가시고. <laughs> 멈췄네. 어. 미친? 오케이, 잘 가시고요. 자, 이렇게 다음 판 시작을 했고, 이번에 추천받은 키트 같은 경우에는 또 H 호드님께서 키트 추천을 해주셨는데, 이제 추천받은 키트 보이드 리, 보이드 리즈트, 보이드 리즈, 아, 보이드 리즌트죠? 아, 근데 또 제가 보이드 리즌트를 좋아해가지고. 오케이, 잘 가시고요. 아, 그래도 앞에서 추천해준 것들보다는 확실히 낫긴 하다. 앞에 너무 이상한 것만 보아가지고, 예를 들면 뭐 해적이라던가. 어, 어, 이 자식 보시게. 어이, 뭐야 이거? 오케이, 잘 가시고. 오케이, 잘 가시고요. 어, 야, 이 친구 브릿지 좀 짜는데? 오케이, 잘 가시고요. 나왔다. <laughs> 자, 이렇게 네 번째 판 시작을 했고, 아, 이게 또 류천님께서 라시를 좀 추천을 해주셨는데, 라시 개 좋다고 봅니다, 저는. 근데 나는 라시를 써본 적이 거의 없다. 근데 일단 안 봐도 좋을 것 같거든요? 이게 또 진짜 텔포나 대시 쓰는 애들 카운터거든. 어디 가니? 그거 어차피 뒤질 건데. <laughs> 음, 그냥 죽어. <laughs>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라시 이거 개꿀잼인데? 아, 류천님이 추천 잘해주셨네. 아, 개재밌는데 이거? 오케이, 잘 가시고.
<laughs> 오케이, 잘 가시고. <laughs> 어디 갔어? 아, 개재밌는데 이거? 뭐야, 왜 다시 왔어 얘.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야, 왜 얘 백댐. 야, 이 낙댐 뭐야 이거. <laughs> 오케이, 잘 가시고. 안녕하세요? 그, 왜 그러고 계세요? 도망가시게요? 도망도 못 가네. 안녕하세요. 그, 그 함부로 못 도망가시고요. 오케이, 잘 가시고. <laughs> 나갔다. <laughs> 오케이, 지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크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전에 했었던 컨텐츠죠. 바로 유튜버한테 추천받은 키트로 승리하기 컨텐츠인데, 예전에도 이제 유튜버한테 물어봐가지고 추천을 딱 받았는데, 아, 다들 다 이상한 키트를 추천해주는 거임. 저는 솔직히 이제 주변 유튜버분들을 믿기 때문에 저번에 근데 또 조회수가 잘 나왔어가지고 오늘 한번 또 진행해보려 합니다. 삼 탄이죠 이제. 오케이, 군말 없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이거 에어리? 음, 근본 키트가 맞긴 한데, 아, 솔직히 에어리 말고 근본 키트 많긴 한데. 오케이, 그러면은 강태풍님이 또 이제 에어리 추천해 주셨으니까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시작을 했고, 와, 우리 강태풍님이 추천을 해주신 에어리를 딱 들고 왔는데, 에어리가 또 근본 키트가 맞긴 하거든요? 아, 근데 솔직히 근본 키트 하면은 바바리안이긴 한데, 아, 근데 에어리가 이제 초반 스타팅 킬이 없어가지고 좀 불안불안하긴 하거든? 아, 근데 솔직히 에어리는 근본 키트면서 지금까지 사기긴 해. 에어리 같은 경우는 또 킬을 따줘야 되거든요? 강해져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주황 먹고 짜야겠다. 오늘 또 일단 공부업 좀 할게요. 오케이, 잘 가시고. 친구야, 나 뒤질 거 같니? 어딜 지금 다검한테 깝쳐. 에어리는 첫 스택 빠른 순간 너넨 다 망한 거야. 아, 태풍님이 키트 추천 잘해주셨네. 에어리는 근데 또 킬작 전용이긴 하거든? 오랜만에 또 킬작의 악마를 한번. 에어리 같은 경우는 그 시절 상당히 좋았거든요? 그 시절에는 진짜 개 좋았어 진짜로. 브랑카고. 자, 가늠이 안 될 정도.
오케이, 잘 가시고. 야, 친구야, 애매 고마운데 너 뭐냐, 야? 너 뭐냐? 아, 또 뭐야, 넌 또 뒤질래? 아니, 쟤 왜 나를 안 죽이러 와? 나 아까 낙대 안 받은 건 레전드야, 근데. 와, 야, 운 좋게 살아버렸어, 근데. <laughs> 야, 친구야, 너 약된 거야, 일로와. 오케이, 잘 가시고. 아, 이거 태풍님 이거 추천 잘해주셨는데? 에어리 키트 개 좋아. 솔직히 근본 키트랍시고 난 안 쓰긴 해. 오케이, 킬 야미. 겁나 맛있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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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님들 이제 유각 뽑으려고. 실수 실수. <laughs> 아, 원래 이게 첫 판이니까 못해도 돼요, 첫 판은. 어, 친구 안녕? 아니, 내가 여기서 처리해야겠다, 너. <laughs> 아니, 미친. <laughs> 아, 아니, 개웃기네. 아니, 원매치야? 아, 개... 친구야, 나 킬 좀. 야, 나 킬 좀. 야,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그렇지. 바로 슛! 잘 가시고. <laughs> 아, 진짜 신고하다니 개웃기네. 오케이, 이제 준비는 끝났다. 우리 킬작하러 가야지. 야, 친구야, 나 킬작하러 왔거든? 스택 좀 주라, 스택. 나 지금 십육 스택밖에 안 돼. 오, 친구야, 어떡해. 오, 어떡해, 친구야. 오. <laughs> 바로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슛! <laughs> 예쁘겠어, 어떡해. <laughs> 그래, 나 해커니까 뒤져. 스택 야미. 아, 이거 태풍님이 개사기 키트 추천해 주셨는데? 난 또 이제 유화각을 위해서 또 <laughs> 겁나 쓰레기 키트를 추천해 주실 줄 알았는데. 오케이, 이제 끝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라. <laughs> 오케이, 진행! 자, 이번에 둘기님이 추천해주신 플로라 키트를 들고 왔습니다. 나는 그냥 바로 러쉬를 가버려, 그냥. 바로 그냥. 안녕하세요! 바로 이렇게 와버려. <laughs> 야, 핵이네. <laughs> 오케이, 가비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이면 또 두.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아, 진짜 이록이야? 야, 너 뒤졌다. 돌검이야? 돌검이면 뭐 어쩔 건데, 이 자식아.
오케이, 잘 가시고. 와, 초반에 바로 철갑! 가버려 그냥. 아, 야 이거 플로라 좋네. 나 안 좋을 줄 알거든. 아, 쓰레기를 예상했는데 어, 나쁘지 않다. 난 또 들기님이 또 나한테 이제 이제 왠지 모를 악감정 가지고 또 이상한 키트 추천해 주실 줄. 아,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러긴 했는데 여러분들 저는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요. 바로 그냥 한 뿌려. 응, 안 아파? 오케이, 바로 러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슈. 오, 야, 왜 이렇게 스킬 늦게 써서 갑자기. 아, 막 둘기리 막 이거를 의도하고 막 이 키트 골라주신 거 아님 막.
뭔 소리지?
와, 지금 뉴비를 양학하는 거야, 유지야? 안 되겠다, 넌 내가 정의의 심판을 내려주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고, 자식아. <laughs> 아프지? 은근 짜증날 거야. 잘 가시고. 난 얼마든지 써도 타격이 없다는 점. 한 대, 두 대, 세 대. <laughs> 겁나 아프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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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왔어. <laughs> 오케이, 해적마냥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냥 슛! 어, 왜, 안녕하세요? 죽으셔야겠네요, 이제. 이블린이면 뭘 할 수 있는데 방금 태어났잖아. 바로 들어가 버려. 친구야, 죽어야겠지. 응? 죽어야 되잖아, 친구야. 내가 벌꿀 좀 획득하고 갈게. 오케이, 너는 이 집에서 마무리 시켜줄게. 친구야, 잘 가라. 어, 도망가? 어, 도망가? <laughs> 아이고, 잘 가고. <laughs> 바로 그냥 여기서? 와, 그래, 이거지. 여러분들, 저 플로라 장인으로 될 것 같거든요?
뭔 소리지?
나 플로라 장인해야 돼, 그냥. 바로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서 그냥 이렇게 그냥 해버리는 거야. 해적 제껴버려, 그냥. 어, 일로와. 그걸로 뭐가 되는데, 이 자식아. 뭐가 되냐고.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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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집갈 됐지.
내려간다.
아니, 아니, 아니!
족같다. 아주.
아, 근데 제가 한나라 가지고, 와, 진짜. 협나를 왜 끼고 와. 아, 이거 플로라 안 좋은가? 아니, 근데 요즘 왜 이렇게 키트 추천해달라고 다 눈치 까고 이거 안 좋은 키트만 추천해줘? 맞아, 이거? 와, 이걸 서포를 안 써? 왜, 어디 갔어? 아, 제가 되겠냐? 잘 가고. 아, 아니, 뭐야, 미친. 아, 야, 왜, 왜 또 나왔어, 미친. 아니, 알캡처 미친.
자, 이렇게 시작을 했고, 아, 근데 배뮤 진짜 배뮤씨, 아우, 지금 루멘 장인 앞에서 엠버를 추천해줘? 아니, 감히 지금 누가 루멘 장인한테 지금 엠버를 추천해줍니까? 예? 아니 미친! 아, 이거 럭까. 아, 진짜 엠버 끼고 와서 게임 말렸어 이거. 야, 일단 이거 배뮤 탓이야, 배뮤 탓. 오케이, 잘 가시고. 그리고 슈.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뭐하냐? 잘 가시고. 오케이, 엠버검은 근데 루멘보다 좀 싸. 제가 엠버를 진짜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엠버 장인이 있다? 그러면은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일 대일 한번 뜹시다. 아, 근데 이번에 엠버가 또 너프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루멘의 위상이 좀 커진 게 아닌가. 어깨가 그냥 올라왔잖아. 어, 야민 일로와. 그저 그냥 어디 지금 길고양이가 지금, 어우 진짜 상상이 다른 역겨움이야 지금. 아이고, 어디가 저거에 살아? 어, 그럼 바로 그냥 서열 정리부터. 아, 그냥 칼로 뒤지세요. 엠버는 그냥 <laughs> 이것도 깡들이야 근데. <laughs> 오! 난 죽지 않아요! 난 너, 나는 나보다 약한 놈의 화살을 맞지 않아. 잘 가시고요. 엠버는 또 뭐야? 킬작이지, 응? 어? 아니 왜 자꾸 나가? 탈출인자? 아, 이큐님. 아니 뭐 키트를 세 개를 추천을 해줬거든? 그중 하나가 스피릿이야. 딱 추천해준 게 스피릿임. 아, 난 믿었는데. 근데 이번에 스피릿 버프 먹었다고 하니까 진짜 나 별 기대는 안 해. 내가 알고 있는 이미지는 이미 더러워져가지고 안 쓰거든 나는. 오케이, 잘 가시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왔어. <laughs> 한 번 막으면 다 탈출했는데 이게 맞아? 일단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양심이 있으면은 스피릿 능력 한번 써야 되지 않을까. 아, 나 근데 쓰기 싫은데 이거. 아무리 일키님 이제 스피릿 장인이라지만, 아니 스피릿 다시 안 돌아와. 아니 심지어 키트 세 개도 다 엉망이야. 스모크하고 곰피하고. 이거 맞냐 이거? 아, 근데 스피릿 어떻게 잘 써보면 개사기일 수도 있어. 친구야 뭐야 여기서. 친구야, 넌 상대가 안 돼, 미안한데. 잘 가시고.
오케이, 잘 가시고. 아, 철이 좀 넘쳐나긴 하거든? 아, 겁나 돈 아까워. 이제 이걸 뿌리고 다녀야 된단 말이잖아, 이제. 야, 이건 좀 겁나 돈 아까운데? 일단 집 방지용으로 이거 하나 깔아주고요. 나 엘큐님이면 설마 설마 했거든? 그 설마가 진짜 설마였어. 잘 가시고요. 어? 야, 마침 침대가 딱 깨져, 미친. <laughs> 아, 한번 뿌려놔 보자. 야, 이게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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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감지 안 하냐? 아니, 아니, 이런 개쓰레기 키트. 어, 사람 하나 달려오네요. 일로와. 어, 겁나 뿌려? 어, 일로 안 오면 나 이쪽으로 갈 거야. 응, 와봐. 와, 데미지, 십 데미지. 아니, 근데 이거, 씨, 얘 개쓰레기야, 버프를 먹어도. 어, 난 그거 절대 안 당해. 일로 와보자니까? 오케이, 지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유튜버들한테 추천받은 키트로 승리하기 컨텐츠를 한번 해봤는데요. 아, 이게 중간중간에 약간 함정이 좀 있긴 했거든요. 에, 그래도 너무 사기도 아니면서 너무 이제 쓰레기도 아닌 키트를 추천을 다 해주셔가지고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크바! 아주 살았죠?